예, 지금 네. 네. 자, 이해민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조성은 사무처장께 질문 드립니다. 기초가 되는 질문인데요. 아마 오늘 혹은 조만간 굉장히 그 사무처장님을 괴롭힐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면서도 기초적인 질문인데 방통위는 독임제 기구입니까? 합의제 기구입니까?
합의제 기구입니다.
독임제 대비 합의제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중요한 의사결정을 위원회에서 하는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냥 위원회가 아니죠. 그러면 독임제에서도 위원회에서 할 수 있다고도 할 수 있으니까 어떤 부분일까요?
아니요, 똑같죠.
무슨 말씀인지 다시.
자, 그러면 현 2인 체제의 성격이 독임제 성격입니까? 합의제 성격입니까?
뭐 합의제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굉장히 일반 국민의 이해와는 다른 이해를 가지고 있음을 방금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현 2인 체제의 성격이 독임제 성격이 아니라 합의제 성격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원장과 부위원장 2인 체제에서 이번 7월 31일 의결을 한 것은 의결을 하자고 한 것은 누구의 결정 사항입니까?
뭐 그는 위원장님이 결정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닌가 싶습니다 말고 회의를 열자고 했을 때 누군가 안을 올리고 재가를 하겠죠.
아니 근데 그거를
자, 사무처장님께서 2인 체제에서 의결하자, 회의를 열자 안건 올리셨습니까?
뭐 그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좌미애 과장님 일어나시죠.
예.
어디에 계시죠? 회의 안건 올리셨습니까? 7월 31일에 대해서.
네,
회의 안건에 위원장, 부위원장 두 사람으로 2인 체제로 의결한다라는 안건을 올리셨습니까?
회의 안건을
마이크 좀.
네, 회의 안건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분명히 좌미애 과장께서 직접 위원장, 부위원장 체제에서 의결을 한다라는 회의 안건을 올리신 거죠?
그러니까 그 체제하라기보다는 저희는 안건을
참석자 명기하셨습니까?
그 안건에는 참석자가 명기되진 않습니다.
참석자 명기도 안 하고 안건을 올리세요? 회의 안건을.
그 참석자는 회의록에 명기가 됩니다.
자, 그 안건은 누가 재가했습니까?
그 회의 소집의 권한은 위원장님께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이 재가를 했습니까?
저 회의 소집에 네, 위원장님이
네. 그러면은 그날 회의 소집을 올린 결재 보고서 있잖아요. 결재 문안을 자료 제출을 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거는 제가 의안팀에서 제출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은 잘 모르겠지만.
그러면 지금 회의가 열렸는데, 너무 중요한 회의가 열렸는데 참석자도 명기 안 돼 있고 어디에서 올린지도 잘 모르겠고 자료 제출 요구합니다.
네.
청문회 과정에서 국회가 지속적으로 제기한 문제, 앉으셔도 돼요. 국회가 지속적으로 제기한 문제, 이래서 이진숙 위원장 임명 철회해야 한다는 우려가 섞인 목소리가 야당만의 억측이 아니었음을 지난주 방통위에서 졸속, 위법, 도둑 심의 같은 단어가 언론에서 난무하게 만든 공영방송 상임위원 선임 과정 통해서 직접 증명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7월 31일 회의에 누가 누가 가담해서 졸속으로 선임 과정 회의가 열렸으며 누가 올렸고 누가 재가를 했으며 진행이 됐는지 법원 판단을 앞두고 세세한 내용까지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